맨 오른쪽에 있을 거예요. 자, 얘 보시면 sin x를 알려줬죠. 맞죠? 네, 비슷하게 풀 것 같아요. 자, 일단 BD랑 BC가 둘 다 루트 6이래요. 여기도 루트 6입니다. 여기까지 괜찮니? 자, sin x가 얘다라고 알려줬네요. sin x, x가 어딨냐 보니까 요만큼이 x인가? 요만큼이 x인갑다. 맞지? 자, sin x는 얘분의 얘 이렇게 될 거예요. 괜찮습니까? 자, 그래서 선분 AB를 구할 수 있겠네요. 선분 AB분의 루트 6, 얘가 sin x고 얘가 9분의 2 루트 3. 자, 이렇게 될 겁니다. 괜찮습니까? 자, 루트 6분의 AB 역수 하자고. 그럼 얘가 2 루트 3분의 9 이렇게 될 거고, AB가 양변에 루트 6을 곱하면 2 루트 3 곱하기 9 루트 6 이렇게 될 거예요. 괜찮습니까? 자, 그래서 루트 3, 루트 3, 얘는 그러면 3 이렇게 될 거고, 2분의 3 루트 18, 6, 3, 18, 18 밖으로 나가면 2분의 9 루트 2. 자, 이렇게 되겠나요? 맞아요? <clears throat> 맞죠? 자, 그래서 여기가 2분의 9 루트 2. 자, 이렇게 되겠다. 여기까지 따라왔어? <clears throat> 오케이. 자, 요거 발견해야 돼요. 지원아. 여기가 x랑 똑같다라는 걸 발견해야 돼. 괜찮니? 그러면 네가 이 길이 구할 수 있겠어? sin x. 맞죠? 네. 그래서 sin x가 아까 요거 알려줬죠. 자, 그래서 sin x는 루트 6분의 선분 B2가 되고 걔가 9분의 2 루트 3이다 해서 B2를 또 구할 거예요. 괜찮습니까? 자, B2를 구하면 이제 뭐를 구한 거예요? 요만큼의 길이를 구한 거 맞습니까? 네, 왜? AB의 길이 알고 있잖아. BE 길이는 두 개 더하면 이제 AE의 길이가 나오겠죠. 맞죠? 자, 피타고라스 하면 이 DE도 나오겠어, 안 나오겠어? 나오겠죠. 그러면 탄젠트 Y 이거분의 이거 구할 수 있게 됩니다. 이해됐어요? 오케이, 끝까지 구해보세요.